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4차 반감기가 지난 이후 이더리움 ETF 승인 등 여러가지 이슈로 다시 한번 힘을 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럴 때 정신만 바짝 차린다면 더 좋은 수익뿐만 아니라 수백 배 이상의 수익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엄청난 자금을 바탕으로 비트코인을 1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까지 끌어올렸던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주목하고 있는 RWA 테마에 집중하셔야 다가올 진짜 불장에서 코인 졸업이 가능하실 거라 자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블랙록이 밀어주고 있는 RWA 테마 관련 코인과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아이에게 금수저라는 타이틀을 들을 수 있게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빠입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되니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3월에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을 찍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해 블랙록의 몫이 상당히 컸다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 이슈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었지만 두 가지 이슈는 재료 소멸이 된 느낌이고 물가가 잡히지 않고 있어 금리를 동결하거나 인상할 수도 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시장에 관심이 쏠려있는 상황인데요. 과거 2017년에는 새로운 투자 자산에 대한 기대감과 탐욕으로 비트코인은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후 2021년에는 디파이 그리고 NFT 테마가 급부상하면서 알트코인 상승 메타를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4년에 코인 시장을 이끌 새로운 코인 메타를 찾는 노력이 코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한창입니다. 이에 가장 유력한 후보로는 인공지능 테마와 RWA, 즉 실물 자산 토큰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RWA 테마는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제는 정말 RWA 테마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주제를 가지고 색다른 분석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산 토큰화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real-world asset의 줄임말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코인 토큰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실물 자산이라는 것은 부동산, 미술품, 와인, 주식, 채권 등 실제로 우리가 현금성 자산으로 거래하는 대부분의 자산을 의미합니다. 이 실물 자산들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아주 간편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RWA 코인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실물 자산을 지금과 같이 현금으로 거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WA의 장점을 빠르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물 자산의 유동성 증가와 함께 돈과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부동산 매매를 할 때 엄청난 서류와 함께 복잡한 매매 절차를 진행하다 보니 짧아도 2에서 3주, 길면 한 달에서 두 달 그 이상까지도 걸려보셨을 겁니다. 게다가 중개업자도 사기를 치는 등 불합리한 거래가 많이 발생했었죠. 그런데 이런 자산 토큰화 코인을 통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거래할 경우 매우 빠르고 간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부동산 자산을 개인끼리 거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해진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수억에서 수십억 이상 하는 고가 미술품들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처럼 쪼개기 형식의 구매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게다가 주식, 채권 등 금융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가 부족하던 국가나 지역에선 투자가 불가능했지만 이 코인을 통해 대신 투자할 수 있게 되고 부의 양극화를 조금이나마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코인 시장이 재밌는 상황이 나오기보다는 조금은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면 상승하는 테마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죠.
여러가지 테마가 있긴 하지만 RWA, 즉 real world asset은 최근에 순위가 떨어지긴 했지만 블랙록이 RWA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에 큰 상승을 보였던 대장 코인들은 여전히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RWA 테마에 속한 코인들이 다 같이 상승을 보이면서 상승 테마 중 1등도 기록할 정도였지만 이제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이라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루에도 7천만 프로 상승했던 코인도 있었는데 시장의 트렌드로 다시 자리 잡으면 이런 코인들이 수십 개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밈코인의 시선이 쏠려 있긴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는 RWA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 테마라 자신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나올 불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코인 하나쯤은 잡고 있으려면 최근 코인 시장에서도 돈이 몰리고 있는 테마, 즉 시장 트렌드에 맞게 움직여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나머지 가상화폐 투자 상품을 기획 출시하는데 크게 관심이 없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시장에서는 블랙록의 입장이 블록체인 업계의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냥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블랙록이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된다는 건데요. 현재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자산 토큰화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자산 토큰화에 관심을 갖기 전부터 수많은 금융기관에서도 진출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전문가들은 향후 RWA 시장의 규모가 2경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고, 그리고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할 것이라는 밝힌 뒤로 업비트와 빗썸에 있는 코인들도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상승을 보였던 폴리메시는 200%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었고, 크레딧코인은 100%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올랐던 만큼 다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모아가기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리저브라이트 코인도 400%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 당시에 실물자산화 토큰의 시가총액이 30% 급증하게 되면서 55억 달러, 우리 돈으로 7조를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시가총액 순위로 보더라도 아직도 한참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트렌드가 이제서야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들고 가야 할 테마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났고 이더리움 ETF 승인에 따른 대형 호재가 겹치게 되면서 금융기관과 사모펀드들의 수많은 자금이 들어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제대로 된 RWA 코인을 선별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분석 영상 일주일에 두세 개는 올려드릴 예정이니 제 영상 꾸준히 확인하신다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 RWA 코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찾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만 해도 나오고 앞서 보여드렸던 코인마켓캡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이 테마에 속한 코인도 많고 또 그 중에서 어떤 코인에 집중해야 될지 선뜻 결정을 못하실 겁니다. 단지 10%, 20% 수익 보려면 아무 코인이나 잡아도 되겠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결국 100%, 200%, 1000% 이상의 큰 수익이실 겁니다.
그러려면 시가총액은 낮지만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일하느라 바쁘시고 분석하는데 전문 용어나 필요하다 보니 여간 어려우신 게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본 것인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서 앞으로 코인 시장을 이끌 RWA 테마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RWA 테마에 속한 코인들은 체인링크, 폴리매쉬, 크레딧코인, 피르마체인, 폴리곤 등이 있는데요. 최근에 150% 상승한 셀로코인도 자산토큰화 테마에 속해 있습니다. 지난 1월 말에 260억 달러 규모의 USDC를 발행하면서 RWA 역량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내용이 나왔을 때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는데 자산토큰화 테마가 상승하다 보니 덩달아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RWA 테마가 다시 힘을 받기 시작한다면 3,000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2월에 100% 정도 상승했던 IOST 코인도 있는데 지난 1월에 공개한 신규 로드맵을 통해 홍콩 정부와 협력해서 자산 토큰화 토큰 증권 사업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RWA 메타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주봉상으로 상단 매물대인 26원 가격대 돌파하면 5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IOST 코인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 빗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3월에 RWA 테마가 핫했을 때 30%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었는데요. 다른 RW 코인에 비해서 덜 오르긴 했었지만 마냥 덜 올랐다고 이 코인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시가총액도 상당히 낮은 3천억 원 미만의 코인에다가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코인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운영되는 DeFi 플랫폼으로 사용자들에게 자산 대여와 차용 솔루션을 제공하여 거래 수수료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담보물을 신속하게 대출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바이낸스 체인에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대외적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생태계의 다른 프로젝트와의 협력 가능성이 높고 생태계의 다양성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다른 코인들보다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이 코인은 유통 물량이 약 52% 정도인데 이 코인의 홀더를 보면 상위 5개 지갑에서 87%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량 물량들을 빼면 13% 정도의 물량만으로 가격 변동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물론 staking된 물량도 있고 바이낸스 지갑에 보관하고 있는 코인들도 있다 보니 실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많긴 하겠지만 많이 양보해서 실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30% 정도라고 가정해 보면은요. 아까 시가총액이 3천억 미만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실제 유통되고 있는 코인은 900억 미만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대장이 움직이고 나서 2등주가 오르기 마련인데 대장이 몸집이 커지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 새롭게 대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의 매력이 상당하다는 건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코인 분석할 때 트랜스퍼 수치값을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 그래서 이 코인의 트랜스퍼 수치를 보시면 2021년에 수치값이 크게 증가하면서 400% 상승, 트랜스퍼 수치가 두 차례 크게 증가했지만 시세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최근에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치 값이 크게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RWA 테마의 대장이었던 온도코인을 한번 보면요. 트랜스퍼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고 이 수치 값이 조정을 보이면서 상승을 만들어냈었는데 개미들에게 넘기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상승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 수치 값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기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모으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원하는 물량을 다 못 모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 코인의 물량을 모으는 과정에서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동승해야 RWA 테마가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네 자릿수 이상의 수익, 다시 말해 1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상승을 보이긴 했지만 아직도 고점 대비해서 70% 이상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넘치는 상황입니다. 결국 블랙록의 RWA라는 이슈, 고점 대비 크게 떨어지면서 가격적인 메리트 발생, 트랜스퍼 수치값의 변화로 찾는 명분 등이 들어맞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분석 내용들과 차트 모습을 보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신 눈치 빠른 시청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이 코인에 대해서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시장의 이슈에 맞게 정말 색다른 관점으로 분석하고 있고 짧게는 하루, 길게는 이틀에서 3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정말 편하지만 쉽게 큰 수익 챙겨보십사 하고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영상을 카피해가면 저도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만들어주고 있는 이 테마, RWA 테마에서 시가총액은 낮지만 이슈와 명분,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넘치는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블랙, 블랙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네 자릿수 이상의 수익을 챙길 가능성이 높은 이 코인을 잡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런데 이 코인명과 매수, 매도 타점을 알고 수익을 챙기실 수는 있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단타 매매도 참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카카오톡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인 이외에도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코인과 매일 오전 9시와 저녁 7시쯤에 빠르면 1시간 안에 늦어도 하루도 안 걸릴 단타 코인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시청자분들과 같이 그저 분석을 좋아하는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코인 모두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혼자서 투자하고 계시는 외로운 투자자분들은 외로움도 달래실 수 있을 겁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코인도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빠르게 받아보시면서 더 좋은 수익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투자하는 데 있어 외로움 좀 달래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소통, 소통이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말씀드린 코인에 대한 정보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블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코인 정보도 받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단타 수익도 챙기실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루에도 수십 건, 수백 건의 스팸 문자 메시지가 오고 이상한 업자들이 소통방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 저희 구독자님이 맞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로 문자 보내주신 휴대폰 뒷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더 빠르게 확인하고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 댓글도 꼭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